자, 그 다음 봅시다. Step inside the culture. 문화 안으로의 한 걸음. 자, 관심에 대해서 묻는 표현은 Are you interested in taking picture? 자, 그리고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의문문으로 되니까 너 관심이 있니? 사진 찍는 거에 칭찬하기 good job! 잘했어! 라는 표현입니다. 자, do you like K-pop? 너 K-pop 좋아하니? Yes, 어, I enjoy. 나는 즐겨. Listening to 에스제이's song. 자, 그래서 이 enjoy 뒤에는 언제나 동명사가 와야 돼요. to부정사 오면 안 돼. 음. 문법 문제 굉장히 자주 나오는 그 단어예요. Enjoy. 그래서 to listen 들어가면 안 돼요. 자, 나는 에스제이의 노래를 듣는 걸 즐겨. I can dance to his song. 나는 춤을 출 수 있어. 그의 노래에 맞추어. 이럴 때 이 to는 뭐뭐에 맞추어. 쌤이 오른쪽에 정리해놨어요. Great. 자, 아주 잘 됐네. 자, are you interested in cooking Korean dish? 너 한국 요리를 요리하는 거에 관심이 있니? Yes. 어, I sometimes cook 불고기. 자, for my family and they love it. 나는 때때로 가족을 위해서 불고기를 요리해. 그리고 그들은 그거를 사랑해. 아주 좋아한다는 얘기죠. 자, are you interested in learning Hangul? 너는 한글을 배우는 거에 관심이 있니? Yes. 어. Actually, 사실 I'm learning it. 나는 그것을 배우고 있어. In my calligraphy class. 나의 서예 수업에서. Look, 봐봐. This is my work. 이것이 나의 작품이야. 이럴 때 work는 작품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Excellent. 아주 훌륭해. 자, welcome to the Korean Cultural Festival in Melbourne, Australia. 자, 호주 멜버른에서의 한국 문화 페스티벌에 환영합니다. 자, Miss Jen Coveney is showing people her works of art. 자, 미스 젠 커버니 씨가 show는 사형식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목에게 직목을, 사람들에게 그녀의 예술 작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he's Australian. 그녀는 호주인입니다. When she was in Korea, 그녀가 한국에 있었을 때, 그녀가 한국에 있었을 때, 있을 때, 자, she was interested in Korean 한지 paper craft. 그녀는 관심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한지, 어, 종이 공예. 자, she has worked with 한지 paper craft for about twenty years. 자, 그녀는 노력해 왔습니다. 한지 종이 공예에, 공예와 함께. 자, 이 for는 뒤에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대략 이십 년, 이 for는 뒤에 시간이 나오면 동안이에요. 이십 년 동안 한지 종이 공예에 노력해 왔습니다. 자, she teaches many people. 이것도 사형식이고, 그녀는 많은 사람들에게 갑목에게 직목을. 자, 근데 여기 의문사 to부정사지? 의문사 동사 해야 할지라고 해석해 줘야 돼요. 자, 그러니까 한지 종의 공예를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칩니다. I think Korean art is wonderful. 나는 생각해요. 대시 하나 생략돼 있고 이 that절이 목적어야. 자, 한국 예술이 아주 훌륭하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자, good job. Someone is holding a cloud. How creative. 자, 아주 잘했어. 누군가가 구름을 잡고 있네. 어, 얼마나 감탄문이야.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 창의적인지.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are you interested in taking picture? 당신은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있나요? Yes, I am. 어, 저는 관심 있어요. 여기 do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거는 I am interested in taking picture 이거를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 비동사로 받아줘야 돼요. Do 동사를 쓰면 안 돼요. 자, 사실 I'm taking online class for free. 나는 무료로 온라인 수업을 받고 있어요. Oh, good for you. Oh, 잘 됐네요. Good work. 잘했네요. I think your painting expressed the feeling of autumn well. 자, 나는 생각해요. 대시 하나 또 생략돼 있는 거고 that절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당신의 그림이 표현한다고 그 가을의 감정을 잘 표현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Thank you. 감사해요. Are you interested in painting? 당신은 그림에 관심 있나요? Yes, I am. Do 동사 안 들어간다 그랬지? 자, I started. 나는 시작했어요. Taking a class on weekend. 주말에 수업 듣는 걸 시작했어요. I didn't know that. 오, 그건 몰랐네요. 자, you did a good job. 너 정말 잘했다. It's awesome. 아주 멋져. Thanks. 고마워. What is it made of? 그것은 무엇으로 만들어졌니? 자, be made of 하면은 뭐뭐로 만들어지다. 그러니까 what이니까 무엇으로 만들어졌니? Glass? 유리야? Yes, it is. 어, 그래. Does 들어가면 안 돼. 자, are you interested in glass art? 너 유리공예에 관심이 있니? Yes, very much. 매우 많이. How long did it take to make it?
여기서 how고 얼마나 가주어 진주어가 들어간 거예요. Take는 시간이 걸리다, 걸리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은 얼마나 오래 걸리나요? 뭐가? 그걸 만드는 것은 얼마나 오래 걸리나요? It took one month. 한 달이 걸렸어요. 와우, 한 달 동안. 자, what are you doing, 미나? 미나야, 너 뭐하니? I'm, practice, I'm practicing calligraphy. 나는 서예를 연습하고 있어. You're writing with a brush. 너가, 너는 붓으로 글을 쓰고 있는 거야. It looks fun. 그거 좀 웃겨 보여. Look 동사는 이럴 때는 보다가 아니라 뭐뭐에 보이다. 여기서 fun, 재밌는, 재밌어 보여. 자, are you interested in calligraphy? 너는 서예에 관심이 있니? Yes, very much. 음, 매우 많이. Look at this. 이것 봐봐. I just wrote it. 나 방금 그걸 썼어. What do you think? 이럴 때 what은 how를 쓰면 안 되고 그렇지만 해석은 어떻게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It looks like a person dancing with open arm. <coughs> Looks like 뭐뭐처럼 보인다. 그것은 사람처럼 보인다. 꾸며주는 거야. 춤추고 있는 열린 팔과 함께, 그러니까 팔을 쫙 벌리고 춤추고 있는 사람처럼 보여. You got it. 너 맞췄어. This Korean word means dance. 이 한국 단어는 춤을 의미해. 음. You got it. 너 맞췄어. You did a good job. 너 정말 잘했다. Can I try it? 나, 나도 그걸 한번 실험, 시도해 볼 수 있을까? Why not? 왜 안 되겠니? 그러니까 해봐. Take this brush. 이 붓을 가져가 봐. 그러니까 이 붓을 잡아봐. 라는 얘기야.